미국에선 소득 있는 곳에 세금이 있으나 최대한 적게 내려 한다는 말이 상식으로 화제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 국세청이 획기적인 예산 증액에 따라 대규모 탈루 추적을 시행해 본 결과 안 내거나 덜 낸 세금의 규모가 한 해에 육천팔백팔십억 달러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아이알에스가 예산 증액분을 대규모 탈루 추적에 투입해 처음으로 추가 세수를 포착해 추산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부유층과 기업, 사업체 등이 무려 육천팔백팔십억 달러나 세금을 안 냈거나 덜 낸 것으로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부유층이나 기업, 사업체, 파트너사들은 주로 세 가지 방법으로 세금을 안 내거나 덜 내려 하고 있는 것으로 적발됐습니다. 첫째, 세금 보고를 하면 아예 소득에서 빼서 세금 보고를 하지 않는 경우로 이천이십일 년 육천팔백팔십억 달러 가운데 칠백칠십억 달러를 차지했습니다. 둘째, 실제 소득보다 덜 신고하는 과소보고로 세금액을 낮추고 있는 것인데 전체에서 대부분인 오천사백이십억 달러나 점유했습니다. 셋째, 세금을 덜 내는 과소납부도 있는데 육백팔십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육천육백팔십억 달러나 덜 납부한 세금에 대해선 대부분 추가로 징수해 걷어들이게 됩니다. 새로 걷어들이는 세금은 삼천칠백억 달러를 투입하는 에너지 전환책 등에 쓰이게 된다고 아이알에스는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는 특히 이 같은 실제 추적 결과로 예산 증액분 가운데 절반 이상을 투입하는 탈루 추적에 가속도를 낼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상에 대해선 세금 보고에서 빼먹는 경우 소득을 낮게 신고해 세금을 덜 내려는 경우 등을 집중 포착해 추가 징수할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그러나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하에 대해선 세무감사를 늘리지 않을 것으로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미국 납세자들의 팔십오 퍼센트는 자발적으로 적시에 올바르게 소득을 신고하는 성실한 납세자들로 확인됐으며 일부 고소득층과 대기업, 사업체, 파트너십 회사들이 세금을 덜 내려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 년 전 발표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십 년간 팔백억 달러나 아이알에스의 예산을 늘려 아이알에스 직원들은 팔만 명이나 신규 채용해 전체 인원을 두 배로 늘리고 증액하는 예산을 절반은 탈루 추적 강화에 투입하고 절반은 세무행정 업그레이드에 투입하겠다고 약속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알에스 예산 증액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는 공화당과의 예산 협상 결과 십 년간 팔백억 달러 증액에서 이백십사억 달러를 줄여 육백억 달러 증액으로 조정했습니다.